오늘은 토끼천사 토천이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오늘 특별 게스트 <laughs> 야, 특별 게스트님 모셨고요. 자, 한번 영상에 나온 소감 영상에 나온 소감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처음으로 나오니까 떨리네요. 아, 걱정 마세요. Don't worry, don't worry, don't worry. 아, 원래 다 긴장한 사람들은 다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아까 2시간 전에 누가 영상을 같이 해달라고 한 분이 있었거든요. 그 분이 그 짭 준브레드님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아니 막 무슨 짭 대저택들이랑 평화님이랑 막 뭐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제가 말이 좀 더워질 수 있습니다. 제 영상에 두 번째 최신순으로 영상 있거든요. 그거 보시면 돼요. 그거 보시면 나와요.
진짜예요. 댓글 맨 처음에 보시면 짭 줌브레드 그 밑에 아이디를 써놨거든요. 그래서 다 보이는 거기다 친추 보시면은 나오는데요. 여러분 진짜 여러분 그 사람 친구는 못할 거예요. 아마도 사칭죄가 따로 없어서 있나? 저는 없다고 알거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이번 영상 올라오는 게면은 세 번째 영상이에요. 그냥 가죠. <laughs> 여러분, 제가 점프맵은 하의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좀 답답하시면은 댓글에 욕 막 퍼부어도 제가 인정할게요. 보통 사람들이 제 점프맵 못하다고 하거든요. 맞아요. 저도 인정합니다. 네, 욕 오늘은 막 퍼부어도 돼요. 너무 심한 욕까지는 하지 말아주세요. 그 다음에 착한 말을 한 사람께는 리뷰 한 개 하도록 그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막 괜찮아요. 막 그럴 수도 있지. 막 점프맵 못할 수도 있지. 막 그런 점프맵 못할 수도 있지. 그런 욕을 막 왜 퍼부으세요. 막 그런 말을 하신 사람이 있으면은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럴 수도 있지. 당연 괜찮은 말을 하신 분입니다.
그리고 제일 나쁜 말을 한 사람한테는 모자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아까 전에 영상을 올렸었거든요. 아침인가. 거기에 오늘 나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. 막 구독 취소 안 돼, 막 한 번 하면 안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. 성공, 성공, 스아! 될 리가 없죠. 이분 지금 속도 차이가 좀 나가지고 안 될 것 같거든요. 촬영이 불가능할 것 같아요. 죄송해요, F님. 네, 우리 사라님 문 열고 오셨네요. 문 닫으세요. 지금 우리 특별 게스트 F님과 함께 촬영하는 거거든요. 오늘의 특별 게스트님입니다. 짜오! 아, 맞다. 될진 모르겠지만 꼭대기? 아, 방금 사라님이 지금 엄청난 소리를 하셔가지고 자, 다시 틀었습니다. 저 충전 중이에요. 가죠? 어. 다운, 다운. 구독, 닝, 구독.
여, 양, 요, 낸, 키, 좀, 아, 열이 받기 시작합니다. 약간 비웃는 말 같, 보통 히읗, 웃는 말, 키요, 약간 비웃거나 아니면은 좀 나쁘게 웃는 말 그런 거거든요. 계속 가다가 떨어졌어요. 여러분 영상 보시고 그 다음에 구독하셔야 됩니다. 여러분 꼭 <laughs> 구독하셔야 됩니다. 영상 보고 그냥 나가지 마시고. 알았죠? 지금 시간이 거의 끝나가가지고 이제 영상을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구독 꼭 하시고 안녕요.